제가 그토록 유행하는 두쫀쿠를 사왔습니다. 이게 하나에 칠천 원짜리예요. 이게 되게 비싸가지고 두 개 사려다가 한 개만 샀습니다. 이게 어, 되게 사람들이 유행이 따라가지고 많이 먹기는 한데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맛있진 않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먹방을 해보고 여러분께 찐 후기를 남겨드리겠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손으로 잡아가지고. 음! 안에 이렇게 카다이프가 차있고요. 이 초코 부분은 마시멜로로 만들어가지고 되게 달고 폭신폭신해요. 음! 한 입 더 먹어보겠습니다. 음! 손이 미쳤어요. 카다이프가 진짜 바삭바삭하고, 와. 한 입 더 먹어보겠습니다. 음! 근데 카다이프는 살짝 짠 편이에요. 카다이프는 짜고 약간 고소하다면 이 마시멜로우 부분이 되게 부드럽고 초코 맛이 많이 나요. 음, 쫄깃하다. 근데 그렇게 줄기다해서 사 먹을 맛은 아니에요, 솔직히. 저는 더 이상 못 먹겠어요. 좀, 좀 맛이 없어요. 여러분, 두쫀쿠 사지 마세요. 오늘 영상의 교훈은 이겁니다. 두쫀쿠 먹을 필요 없다.